안녕하세요. 코이탈리 아미벨라입니다. 아, 지난번에 약속드렸던 그 샤넬의 수블리마지 그 파운데이션으로 이렇게 오늘 화장을 했는데요. 어떠세요? 확실히 그 돈값이 나오나요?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정말 최대 단점 이 가격 빼고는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그런 파운데이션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어, 원래는 제가 어제 촬영을 하고 그 촬영하고 난 다음에 한 일곱 시간 후에 제가 다시 한번 그 영상을 찍었어요. 얼마큼 그 지속력이라든지 밀착력 같은 게 계속 남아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찍었는데 제가 이 저장 공간이 <laughs> 부족해가지고 저장이 안 됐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설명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, 우선 저는 일 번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 같은 비디 공일 번으로 제가 샤넬의 다른 파운데이션이 있지만 이게 조금 더 색깔 자체가 조금 이렇게 창백한 느낌이 도는 그런, 어, 아이보리색이거든요. 이 번 표현력이에요. 그 같이 내장되어 있는 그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그 제가 파운데이션을 발랐는데 한 지금 한 육 일 정도를 계속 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있거든요. 어떤 상황에 발라도, 그러니까 급하게 아니면 좀 뭐 정교하게 그 어떤 상황에도 진짜 그냥 쓱쓱쓱쓱 발려요. 세 번째, 밀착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마스크에 생각보다 정말 거의 안 묻어나고 처음 화장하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좀 이렇게 광나고 촉촉해서 곧 조금 이렇게 묻어나겠다 싶었는데 마스크하고 나갔을 때도 거의 안 묻어나고 안에서도 그 저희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화장을 하고 있으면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느낌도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육 일 계속 사용해 보면서 이 느낌이 한 번도 어 뭐 이런 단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만한 게 저는 찾지 못했었거든요. 아, 제가 거의 십구만 팔천 원이라는 큰 거금을 들은 만큼 정말 마지막 한 방울까지 열심히 써볼 생각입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바라고요. 메이크업 시연도 함께 봐주시고 아, 재밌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팩을 제가 평소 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 요즘에 겨울 되면서 더 건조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그냥 그 전에는 그 스킨팩 하나만 이렇게 써 했었는데 요거 갖고는 안 돼가지고 그 스킨팩 할 때 스킨을 뿌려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오일까지 같이 이렇게 올려놓거든요. 그래서 지금 스킨 오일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전에 스킨팩보다 훨씬 더 유분감이랑 그 수분감을 같이 주니까 화장도 잘 먹고 그 건조함도 많이 없어지더라고요. 지금 한 오 분 정도 돼서 이렇게 그 팩을 떼어내고 이렇게 한번 마지막으로 각질 제거도 할 겸 그리고 다른 쪽에 그 수분도 더 많이 줄 겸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닦아냅니다. 요 후에는 어, 한 가지만 더 저 바른다고 했잖아요. 보통 요즘에 제스잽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거 지금 그 샘플인데 그 손대식이라는 분하고 그 또 같은 일행 그 두 분 되게 유명한 남자 아티스트 있잖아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만든 제스잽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그 베어 크림이라는 건데 요건 지금 샘플 라인이고 제가 정품은 이쪽에 띄워놓을게요. 요게 굉장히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좋다고 그래가지고 예전에 시코르 갔을 때 샘플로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발라보겠습니다. 조금 꾸덕꾸덕한 편이고 그 이 제조사가, 그러니까 그 브랜드는 제스잽인데 제조사가 아토팜이더라고요. 그 아토팜이 왜 그 피부 장벽 좋게 해주는 막 그런 식의 크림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기능이 있는 것보다는 이제 철저하게 수분만 주거나 그 메이크업이 잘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느낌의 크림이거든요. 이제 선크림을 바르는데 요즘에 또 워낙 건조하고 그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그 선스크린이라고 이 달바에서 나온 거거든요. 요거는 선크림보다는 이렇게 조금 더 에센스 타입이어가지고 좀 더 더 이렇게 유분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걸 한번 그 다음에 발라볼게요. 아까 그 선 에센스 바르기 전보다 훨씬 더 좀 촉촉해 보이죠? 이제는 바로 그 샤넬을 올려볼게요. 이게 질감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흘러내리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를 그 같이 내장되어 있는 이 붓을 이용해서 발라보겠습니다. 제가 잘 여기가 안 보여서 제 작은 거울로 할게요. 이게 지금 저번에 제가 언박싱하고 계속 이 파운데이션만 진짜 며칠 동안 계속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워낙 파운데이션도 많고 이 베이스 화장에 관심도 많아가지고 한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오래 쓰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아침에 딱 발랐을 때 진짜 뭐를 뭐 시간을 두든 빨리 하든 너무 파운데이션이 잘 먹는 거예요. 그리고 피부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 것과 동시에 약간 창백한 느낌도 줘가지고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의 피부 표현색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웬만해서는 계속 이것만 며칠 동안 계속 바르고 있어요. 마스크에서도 좀 잘 견뎌주는 편이고, 근데 아무래도 요즘에 특히나 이제 마스크를 거의 벗을 일이 없으니까 제가 지난 삼 일 동안 이제 마스크를 벗지 못하는 바깥에서 계속 있었거든요.
그럴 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저녁에 들어가 보면은 약간 요 부위로 무너지긴 했어도 그 무너짐이 다른 파운데이션에 비해서 훨씬 더 깨끗하고, 그 우선은 제가 그 마스크를 하고 이 파운데이션 하고 있는 그 동안에 제 기분 자체가 그렇게 답답하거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너무 좋고, 요만큼만 보이잖아요. 그럼 사람들이 어 피부 좋아 보이는데요? 라고 <laughs> 그 조금 보이는 거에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 이게 워낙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좋아해서는 안 되는데 아 조금 진짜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우선은 아무것도 발랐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약간 이렇게 그 목욕탕에서 방금 나왔을 때 그 저희 왜 옛날에 엄마랑 같이 가는 그런 목욕탕 가서 한 한두 시간 목욕하고 나오면 왜 약간 막 뽀샤시 해가지고 정말 피부 되게 좋은 느낌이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의 피부 표현이 되는 거예요. 아까 그렇게 다 바르고 지금 이만큼 남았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조금만 발라도 충분히 이렇게 얼굴에 잘 표현이 되고요. 그 다음엔 제가 여기 있는 잡티를 좀 가려볼게요. 이렇게 보이실까요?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다. 제가 이게 조금 환한 색이 보통 얼굴이 하얘서 발라서 보다 보니까 그 영상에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. 특히나 컨실러는 이 컨실러 브러쉬로 발라볼게요. 이렇게. 그 잡티 자체보다 그 옆에 부분을 약간 이렇게 살살살살 해줘가지고 그 전에 했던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가 잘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게 이렇게 해줍니다. 진짜 피부가 좀 좋아 보여요. <laughs> 확실히 아 이게 정말 좀 하여튼 느낌이 조금 뭔가 있어요. 그 도자기 같고 또 정말 뭐, 뭐 영어로 뭐 weightless라고 막 그렇게 많이 파운데이션 나오는데 정말 무게감 전혀 안 느껴지고 제가 화장을 했다기보다 그냥 피부 자체가 좋은 것 같은 진짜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 드는 피부 표현이거든요. 음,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요즘에 그 마스크 때문에 그 파우더를 좀 올리거든요. 근데 파우더를 많이 올리면 저희 같은 나이 사람들은 조금 이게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즘 사용하는 거는 요거 많이 썼는데 그 바이테리라고 해서 온라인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 아마 신세계백화점에 있을 텐데 요게 수분, 그러니까 히알루로닉이라는 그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파우더라고 그래요. 그래서 요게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쓰는 다른 어떤 파우더들보다 훨씬 더 건조하지 않아요. 그래서 요걸 요렇게 한 다음에 요 정도만 하고 이 제일 많이 무너지는 데 있죠. 그리고 제가 지금 컨실러 올렸던 부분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 진짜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. 특히나 마스크 쓰고 나갔다 들어왔을 때 이렇게 조금이라도 파우더 올려놓고 나갔다 들어오면은 들어왔을 때 훨씬 덜 무너져 있거든요. 이렇게 지금도 보시면 아까보다는 조금 광이 사라졌지만 뭔가 좀 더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 나죠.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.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이제 한번 색조를 해볼 텐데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색조는 그러니까 뭐 똑같이 되진 않겠지만 요즘에 왜 샤넬에서 이천이십 홀리데이 컬렉션이라고 해가지고 위에는 골드색이고 밑에는 약간 되게 좀 진한 옛날 약간 엄마들이 발랐던 그 보랏빛 띠는 빨간색의 립스틱을 발라가지고 그 홀리데이 컬렉션을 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백 퍼센트 뭐 얼굴도 다르고 <laughs> 다 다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나타낼 수는 없지만 비슷한 느낌으로 아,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. 원래 그 크리스마스에 골드색이 또 하나의 이렇게 시그니처 컬러잖아요. 샤넬 제품으로는 없고 이게 맥에서 나온 골드 마인이라는 완전한 노란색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눈 전체에 한번 발라볼게요. 완전 딱 노란 골드 이렇게 딱 표현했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이 밑에도 같이 해줄게요. 음. 이런 골드빛으로 하면 확실히 그 홀리데이에 나갈 때, 물론 지금 이제 코비드 때문에 <laughs> 다 집에 있으라고 하니까 이걸 하고 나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만약에 모임이 있다, 뭐 눈이라도 보이겠다 그러면은 마스크 위에서 이렇게 골드빛의 메이크업을 해주면 딱 그 홀리데이를 겨냥한 딱 그 컨셉에 맞는 메이크업이긴 한 것 같아요. 아예 전체를 다 골드로 한 다음에 요 밑에만 이렇게 살짝 거의 비슷한 느낌의 브라운 컬러를 이렇게 해줍니다. 약간의 음영을 주는 거죠. 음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음, 눈화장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굉장히 저번에 그 샤넬 그 립스틱 중에 알리르 라크 그 라인 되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 아직도 잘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있는데 칠십일 번 미스라는 그 색 있죠? 기억나시죠? 요거 진짜 겨울, 그러니까 그때가 한 초가을쯤이었는데 그때도 예뻤지만 요런 골드 메이크업이랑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색이거든요. 이렇게 보면 음.
뭔가 과하지 않으면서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 색은 이제 제가 보통 평소에 이제 이렇게 보통 다니는 색이 이제 이거고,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샤넬의 이천이십 년 홀리데이 컬렉션에서는 약간 제가 갖고 있는 라인 중에 요런 느낌의 색이었거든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딱 그 홀리데이 컬렉션에 나왔던 그런 느낌이잖아요. 요거를 한번 덧발라 볼게요. 요거는 그 돌체앤가바나 립스틱인데 예전에 립스틱 샀을 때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었거든요. 지금 요런 느낌의 립스틱을 발랐는데 다르네요. <laughs> 확실히 다른데 어, 어쨌든 저는 우선 이 베이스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, 어, 메이크업은 피부 표현이 되게 잘 되면 웬만해서는 다 좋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눈이랑 요 립을 그 샤넬 홀리데이 컬렉션 색이랑 가장 최대한 제가 갖고 있는 거 좀 비슷하게 발랐고, 한 오 일 이상을 이것만 발라봐가지고 저는 이게 얼마큼 좋은지 이미 알긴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. 한 다섯 시간 정도? 한 아홉 시나 이렇게 넘었을 때 어떻게 남아있는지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